안녕하세요, 여러분. 삶의 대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나누고 싶은 사람입니다. 오늘 첫 번째 이야기로 무엇을 선택할까 고민하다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대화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바로 혼자 있을 때 나와 나누는 대화입니다. 여러분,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시나요? 때로는 하루를 돌아보고 때로는 내일을 걱정하기도 하고. 우리는 하루 종일 누군가와 대화하지만 가장 많은 대화를 나누는 상대는 사실 우리 자신이에요. 오늘은 그 소중한 시간, 그 의미 있는 대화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깊은 생각에 잠기시나요? 저는 밤에 잠자리에 들 때 또는 아침에 커피 한 잔과 함께하는 시간에 가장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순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샤워할 때, 지하철을 타고 가면서 산책할 때, 이런 순간들에 우리 마음속에서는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오늘 그 일 잘했나? 내일은 뭘 해야 하지? 그때 그렇게 말했으면 어땠을까? 때로는 자신을 격려하기도 하고, 그래, 오늘 정말 잘했어. 힘들었지만 견뎌냈네. 때로는 걱정에 빠지기도 하고, 이대로 괜찮을까? 난 잘하고 있는 걸까? 이런 내면의 목소리들, 혹시 여러분도 익숙하신가요? 사실 이런 자기 대화는 매우 자연스럽고 건강한 현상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내적 대화 또는 자기 대화라고 부르는데, 이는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자신을 이해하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리 마음속 목소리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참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먼저 격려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이것도 지나갈 거야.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이런 목소리는 우리의 든든한 동반자예요. 힘들 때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지칠 때 힘을 주죠. 반대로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어요. 이렇게 해도 될까? 실수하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 목소리는 때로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사실 우리를 보호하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려는 거죠. 그리고 성찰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오늘 왜 그렇게 반응했을까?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뭘까? 이 상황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이 목소리는 우리를 성장시켜주는 귀중한 친구예요. 때로는 꿈꾸는 목소리도 들려옵니다. 언젠가는 이런 걸 해보고 싶어. 그때가 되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만약에 라면 어떨까? 이런 목소리들은 우리 인생의 희망과 방향을 제시해주죠. 여러분은 어떤 목소리를 가장 자주 듣고 계신가요? 이렇게 다양한 내면의 목소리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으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판단하지 않고 들어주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라고 자책하곤 해요. 하지만 생각과 감정에는 옳고 그른 것이 없어요. 그냥 지금 내 마음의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일 뿐이에요. 걱정하는 마음이 들면 아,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슬픈 마음이 들면 지금 내가 슬프구나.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세요. 두 번째는 친한 친구에게 하듯 말하기입니다. 자신에게 하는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가장 친한 친구에게도 그렇게 말할 건가요? 너는 왜 이것도 못해? 대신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돼. 너는 정말 못났어. 대신 오늘은 힘든 하루였구나. 친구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들을 자신에게도 건네보세요. 세 번째는 질문하기입니다. 지금 내가 정말 필요한 건 뭘까? 이 감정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는 걸까? 지금 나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행동은 뭘까? 질문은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이 생각하게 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힘을 길러줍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고독과 외로움의 차이입니다. 외로움은 누군가가 그리워서 느끼는 아쉬움이에요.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다, 대화하고 싶다는 마음이죠. 이건 자연스러운 감정이고 우리가 사회적 존재라는 증거이기도 해요. 하지만 고독은 달라요. 고독은 혼자 있으면서도 평안하고 충만한 상태예요. 자신과 함께 있는 것이 편안하고 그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죠. 고독한 시간은 우리에게 많은 선물을 줍니다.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해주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해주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해줘요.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게 느껴질 때가 있다면 그것도 괜찮아요. 하지만 그 시간을 조금씩 고독의 시간으로 바꿔갈 수 있어요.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자신과 친해지려 노력해보세요. 오늘 우리는 혼자 있을 때 나누는 대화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우리 모두에게는 내면의 목소리가 있고 그 목소리들은 각각 의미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목소리들과 친해지는 것이 결국 자신과 친해지는 길이라는 것을 나눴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심심하거나 외롭지 않길 바래요. 그 시간이 자신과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 내일도 함께 해보자. 여러분의 내면의 대화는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함께 성장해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삶의 순간들에서는 또 다른 의미 있는 주제로 만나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과 이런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자신과의 아름다운 대화 나누시길 바라며 안녕히 계세요.